하위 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렸던 큐 앤 에이 영상을 답변하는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SWC 파리 월드결선에 대한 내용보다는 그냥 저에 대한 질문이 많더라고요. 어쨌든 그거를 영상해서 제가 직접 답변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기준으로 스물세 시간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로 올렸었는데요. 스무 분의 구독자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분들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서머가 과금 없이 충분히 즐길 수 있단 관한 영상 제작 가능할까요? 유입이 많이 되시고 조회수도 나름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서머너즈워를 일부터 지금까지 키우시는 분들이 컨텐츠로 제작한 거는 굉장히 많습니다. 저 역시도 그거를 기획을 하던 도중에 특별한 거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컨텐츠를 포기했었는데, 만약에 과금 없이 충분히 즐길 수 있다라는 걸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출전 선수들 룬 보셨죠? 정확하게 사진을 찍어두진 않았겠지만 야삐님 실력이라면 데빌몬넷 등에서 비슷하게 세팅하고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요 룬작들 보여주면서 SWC 포인트를 집으면 재밌을 것 같은 이번 라마의 극딜작 풍륜이. 룬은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지만 대충 이나마 선수들이 룬작이 공개되는 걸 꺼려할 수도 있어서 한번 진행은 해보겠습니다. 여자친구도 서머너즈워 해요. 나중에 답변 드릴게요. 이거는 서머에게 바란다와 같은 컨텐츠 어떠신가요? 마법가루 그리고 룬 잠금, X표시 이런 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누려야 할 권리라고 생각하는 유아이 개선 충분히 잘해주고 있지만 아직 또 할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밸런스적인 부분은 징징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안 하겠습니다. 섬린이가 많이 유입될 수 있게 섬린이의 시선으로 부계 컨텐츠를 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컨텐츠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했고 특별한 부분이 있지 않는 한 그 컨텐츠는 진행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토루스는 어떤 몹이랑 같이 사용하나요? 브라크나 풍팬더 이런 몬스터, 방어 위주 몬스터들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밸런스 패치 등의 영상을 제작하실 때 다른 상위 랭커분들의 의견이 포함되어서 제작되는 건가요? 물론이죠. 랭커들 뿐만 아니라 섬린이 분들의 의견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밸런스 패치뿐만 아니라 패치 노트를 볼 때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자문을 구하고 영상을 제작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대법 신청은 어찌하나요? 여기 보이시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꼭 보내주셔야 돼요. 암키를 먹었는데 룬을 폭주 흡혈, 암키 참 애증의 몹인데 그냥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자신이 방성을 노리는 거라면 폭주를 주는 게 맞지만 공덱의 안정성을 높인다면 흡혈이 주는 게 맞습니다. 요즘 카페에서 은근 보이는 아미프 만들어야 하는가 아닌가에 대해서 다뤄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내일 컨텐츠, 내일 영상으로 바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삐삐는 솔로 탈출 가능한가요? 가능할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야삐님, 여자친구분이 이쁘세요? 이 부분의 질문은 여기 여자친구도 서머너즈워 해요? 사실 엠버투나 이 사람이 저의 여자친구거든요. 서머너즈워 가끔씩 합니다. 저의 길드에 들어와 있고요. 가지고 계신 몹 중에 야삐님의 최애 몹이 궁금해요. 아니면 애정 몹이요? 애정이 아니라 애증의 몹도 궁금하긴 한데 왠지 암키일 것 같은 느낌. 저의 최애 몹은 비다프라고 굉장히 많은 말씀드리고 있지만 사실 물무이에요. 지금은 룬을 어느 정도 수준밖에 끼고 있지 않지만 물무이가 왜 최애캐냐고 물어보신다면 실레나 일, 이, 삼 시즌 때 빈무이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거를 따라하기 위해서 제가 굉장히 좋은 룬들을 치피작으로 물무이에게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걸 사용해서 승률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최애 몹은 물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실레나 형변도 돼 있다는 점. 애증의 몹은 역시 암키메라죠. 암키메라 뭔가 쓸 때는 있어 보이고 쓰기에는 아깝고 룬 주기는 더 아깝고 이런 몬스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머 섭종은 언제 할까요? 그걸 알면 제가 서머를 안 하고 있겠죠. 뉴비 유저들이 게임 출시 오 년이 지난 이 시점에도 유입이 되는 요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에스더블유씨의 영향도 있을까요? 일단 한국에서는 정말 인기가 없는 게임이에요. 지금 SWC 열리고 영상이 올라간 것만 봐도 딱 알죠. 프랑스 언어로 나간 거 백만 뷰가 넘었습니다. 한국 오만, 육만 이 정도밖에 안 됐었던 것 같아요. 해외에서 뉴비 유저들은 꾸준히 유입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기준에서 뉴비 유입이 있다고 물어보신다면 조금밖에 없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하지만 있는 이유, 그만큼 게임을 잘 만들어서이지 않을까요? 세븐나이츠 얼마 전에 터졌죠. 달빛 조각사 얼마 전에 또 터졌죠. 그 유저들이 아마 서머너즈워에 조금이나마 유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에스더블유씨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매치는 무엇인가요? 역시 바우스와 딜리전트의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저번 영상에 공속에 대한 언급으로 틱의 개념을 알게 되었습니다. 몬스터 경계증 스킬은 무슨 기준으로 올라가는지 궁금합니다. 정말 직관적으로 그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SWC 파리 주위를 돌아다닐 시간은 없었나요? 네, 없었습니다. 제가 사박 오일을 갔다 왔는데 없었습니다. 일단 저에게 주어진 자유시간은 마지막 날 돌아오는 날 오전이라는 시간밖에 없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잤습니다. 야삐님 우승자 역시 실패인가요? 레스트가 우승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구글컵은 가지고 오셨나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이번 에스더블유씨가 구글 플레이 후원과 스폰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해설할 때 끊임없이 구글과 구글컵을 들었습니다. 정말 저희 탓이 아니라 저희도 받은 거예요. 지령을 받은 거예요. 던전은 얼마나 돌아야 되는가? 죽을 때까지. 야삐님 유튜버 외에 다른 직장도 가지고 계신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불닭은? 그리고 얼마 전에 복귀한다는 영상이 올라갔을 때 질문이 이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얼굴 누구한테 맞았나요? 형 얼굴이 왜 이렇게 창백해? 옷 얼마 주면 검정색 입고 오실 겁니까? 이분은 저의 얼굴이 왜 창백한지 정확히 알고 계세요. 제가 어두운 옷을 입어야지만 이렇게 크로마키가 깔끔하게 되고요. 제가 밝은, 조금이나마 밝은 의상을 입으면은 정말 크로마키가 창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옷을 이렇게 스튜디오에 갖다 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땐 그랬지 서브 파트 이백삼 다시 이 같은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이 부분은 제가 삼 화를 굉장히 모자라게 찍었기 때문에 파트 이라는 거를 만들었는데 한번 재밌는 부분이 있거나 혹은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한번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프랑스 이후 디디 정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뭔가요? 정말 저의 개인적인 일이에요. 컴투스와 관련된 일이 아니라 저의 사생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청 게임은 기적의 검이요. 기적의 검, 최악의 양상, 어, 오케이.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모든 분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뭐 제가 피드백을 안 받거나 그런 성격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밑에 댓글로 달아드리면 대답해드리고, 앞으로 정말 많은 공략 영상과 그리고 생방송을 시작한다면 다양한 게임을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위.